사십 대 무주택자에게 가격 방어력 뛰어나고 투자가치 뛰어난 학군 좋은 아파트 열다섯 곳을 추천합니다. 첫 번째는 강남구입니다. 교육 경쟁력과 학원 인프라가 가장 우수한 지역인 이곳은 은마 아파트, 도곡 렉슬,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입니다. 강남 진출이 부담될 수 있지만 자금력이 되는 사십 대와 앞으로 강남 진입을 계획하는 사십 대들에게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서울 서남권 학군의 최강자 양천구 목동입니다. 목동 아파트 일 단지, 목동 아파트 칠 단지, 목동 청구 한신아파트. 세 번째 노원구 중계동입니다. 강북의 중심학군으로 중학교 학군의 강자입니다. 중계주공 오 단지, 중계건영 삼 차, 중계청구 삼 차 아파트입니다. 네 번째는 성동구입니다. 성동구는 최근 아파트 구입이 많고 젊은 부부의 선호도 높으며 가장 핫한 지역입니다. 성동구를 학군으로 접근해보았습니다. 왕십리 센트라스, 옥수 삼성아파트, 행당 한진타운입니다. 다섯 번째는 강서구입니다. 서울 서남권 학군의 강자입니다. 강서 힐스테이트, 우장산 힐스테이트, 가양 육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선호하는 지역의 학군으로 접근해서 사십 대 무주택자에게 투자할 만한 아파트를 알아보았습니다. 아파트 접근을 학군으로 정했으나 미래 가치 상승 여력을 고려해서 세대수를 고려했고 교통과 생활환경을 고려하면서 선택했습니다. 무리하게 핵심 학군지 라인 아파트에 진입하지 않아도 교통과 생활 인프라와 재건축 여력을 챙기면서 아파트를 선택하시면 노후 자산까지 챙기게 되는 최고의 아파트 선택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